다음 판 해야겠다. 미니 좋지? 차진행 많다.
확인했고.
내 왼쪽 집에도 사 번 밖에 있어.
옥상 확인했고.
사 번 쪽. 치마. 돌린다. 여기, 여기 우리 원래 있던 집 박을 것 같은데? 사 번 집?
뭐야, 얘네 나간다. 차 두 대 나왔고, 일단.
얘 나갔는데?
사 번 집 박아요. 아, 지나왔다.
차 다 나왔고, 일반 애들.
기절, 기절. 이거 한 명. 사 번 기절이야.
<clears throat> 일 번 집 채우고 천천히 하면 될 듯?
음, 내면은.
오케이.
오케이, 들어갈게요.
뭐니, 뭐니, 해도 뭐.
내 왼쪽에 차 소리. 파란색.
음. 차 박는다. 넘어가나?
세대.
하트 쪽으로 넘어갔구나.
넘어갔어.
집으로 박는다.
박겠다. 박는다. 박는다.
박는죠? 가갖고, 핑해.
밖에 있던 애 기절이야.
확인했고요.
아직, 하다.
차, 차, 방, 또 박는다. 자, 핑디.
이거 멀리 하나 빠진 거 있어서 포탑 있을 거야. 어, 나 쏜다. 포탑이.
핑디 박았고. 폭 들어오고, 집으로.
집 뒤?
나 이거 포탑 겐세 쳐주러 간다.
피피 기절이야.
확인했고요. 바위, 여기 바위 있는 것 같은데? 이번 바위.
포탑 붙인다. 핑.
뺀다. 이번 바위도 뺀다.
이번 바위 뒷각 맞는다. 안 챙겨?
저 괜찮. 저 팔백.
내가 챙김.
일 층.
야미.
여기도 팔백.
으.
여기가 다 칠 탄이네.
으, 으, 으.
내 발 앞에 차 박았다? 둘이 끝이긴 해.
끝이야?
음. 친구 삼 번에 있을 수도 있어.
한번 확인했어요.
파란선 밀자, 이따가.
내 옆에 뭐 굶주린 사람이 있는데요.
응.
지금 사 번 쪽 연막 펴져 있고.
어그로 존나 밀었어.
삼 웨이 다 있어. 서클 좋고.
일 평 지나갔고.
흰색도 하나 뚫어놨.
핑바이. 사 번 바위 발진행.
확인 확인. 봤어요?
근데 여기를 못 먹으면 좀 답이 없긴 한데 강하게.
음, 막아야 되는데, 우리. 쓸데 없어.
어, 내가, 어.
밑으로 얘 밑으로 돌릴 거야. 걔. 쭉 돌린다. 일 번에서 뛰는 거 봤었어.
아,
아, 끝났네. 나이스.
끝.
이거 앞에 없는 것 같은데?
거기 근처에 왔거든요? 조심.
그냥 지나가셨나 본데. 여기 매달릴 수가 없는데 밑에 집 때문에? 아, 여기 발진행 맞네 여기. 핑 사 번 두 명. 아따 잘 쏜다.
내가 리바 칠게. 대현아 봐.
잠깐만. 이거 이,
집에 사람 많고
하나 기절이고, 내 앞, 내 단차 하나 매달려 있어.
사 번도 둘이고. 음, 그거 케어해주면 될 듯? 한 명은?
한쪽 봐줘요. 저거, 이번 주도 있거든.
아, 자, 발진행 있다.
그 뭐 보급 쪽. 핑 보급. 뛴다 왼쪽으로.
이거 사 번 핑을 아니다. 아니 되겠네.
일, 일 번에서 왼쪽
사 번, 사 번 하나 확킬이야.
그
이렇게.
여기 왼쪽 바위에 사람 있다. 사 번 쪽.
여기 돌 뒤로 들어갔어. 지금 일 번.
십사 번 끝난 건가? 일 번 돌디? 오케이.
응. 길리, 길리.
그 위에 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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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.
끝났다. 바사.
아래 보라만에서 버티나 보다. 이쪽, 이번 쪽.
내려왔어 나.
그리고 위에 쳐다본다. 이번에서.
<clears throat> 삼 번 기절이야.
음, 머리 위에 사운드 난다.
확인했어요. 보고 있어요. 머리.
차디 있다. 차디 핑. 사 번 차디. 에스 마틴.
핑 들어와.
얘
포탑 해줘, 올리게. 해형 포탑 해줘.
오케이.
왼쪽으로 올릴게요, 살짝.
왼쪽으로 올리면 직관 나온다.
연막 깔았어.
차도 있어 계속 노란색 옷.
똑같게.
더 오른쪽 감는 거 몰라. 나 시야 잘 안 나옴 이제. 핑 사 번 하트 머리. 걔 기절 오른쪽 기절.
하나 더.
나 내린다 이제. 피 없어.
차 있고 오른쪽 밑에.
가볼까, 가봐.
끝났네.
라스트 둘 집.
나 왼쪽 먹어놓을게 그럼 다시.
하나가 안 보이는데? 하나 더, 하나 더 있다.
어 하나 더 있는데?
맥라렌 뒤. 나 바위까지 먹을게. 바위 먹었어요?
삼 번 바위디 하나 있어.
삼 번 바위랑 삼 번 바위랑 이 번 오케이.
한 번 바위 해줄게.
가운데 연막까지 왔다 이거. 사 번.
나무 뒤? 핑 나무 뒤 있었어요?
안 죽어?
맞았을 듯?
죽어.
옛날엔
하디.
에이씨.
어.
여기 핑 지금 사 번에 있어.
왼쪽으로 넘길게요, 저 그냥. 안전하게. 더 보는 중에, 대놓고. 더 맞자는 중.
어, 안 올라.
또 없어서 피킹 못할 듯? 더 맞자는 중. 계속. 위에 본다.
드디어 깼구만. 미니 십사 기총이네요. 미니, 미니 들고 천오백 딜.
살았어?
야미!